국정원 전담이니까 한눈에 지켜보고 있었어요. 대한민국 끝났구나. 이제는 대한민국 다 희망이 없다. 그런 상태에서 제가 광화문 운동을 하는 걸 보고 조금 기다려봐야겠다. 자, 말씀 시작하세요.
네. 저는요, 이미 대한민국이 언제 끝났다고 봤냐 하면 이천십이 년도 대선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이천, 이천십일 년도 에, 북한의 대남 공작에 의한 왕재산 간첩단이 적발이 됐죠. 그때 북한이 대남 공작에 의해서 이천십이 년 총선 대선에서 이제 야권 연대를 해서 에, 북한의 공작에 의해서 정권 잡는 것을 에, 했는데 그것이 될 뻔한 사건을 보면서 야, 대한민국 끝장났구나 생각했습니다. 음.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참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게 겨우 극복이 됐습니다만, 그러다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가 터지고 이제 문재인 정권 하러 들어갔죠.
탄핵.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이제 대한민국은 예, 끝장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유월 팔일 날 어, 전광훈 목사님께서 청와대 앞에 텐트 시위를 하는 거 보고 이제 그때서 그 이후에 전개 상황을 보면서 아, 대한민국이 다시 희망이 생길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요, 지금 전광훈 목사님 뭐에 대해서 설왕설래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는 전광훈 목사님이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가장 잘한 게 뭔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입니까? 체제 전쟁 중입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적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께서 그때 처음으로 일성이 대한민국 망했다고, 그 다음에 문재인은 간첩이라 그랬죠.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때 당시에 문재인이 간첩이라는 생각을 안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주는 줄 알았어요. 아무도 모를 때 문재인이 간첩이라고 한 것은 적을 명확하게 규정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대한민국 국민 그때 팔월 달, 시월 달에 막 그냥 몇백만 명이 뛰쳐나왔죠.
음,
뛰쳐나온 이유가 뭘까요? 대한민국이 이토록 적에 의해서 장악된 대한민국이라는 위기의식을 느꼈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다시 회복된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요, 사실 체제전쟁 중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음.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지만 음. 지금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을 넘어 뒤집어진 상태가 유지되고 있고, 음. 법을 완전히 회복하기 전까지는 대한민국이 지금 정상국가로 회복된 게 아닙니다. 거기다가 지금 마을까지 지금 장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유마을을 전광훈 목사님께서 제창을 하셔서 지금 마을로 장악대로 들어오고 있는 좌파들을 물리치고 자유마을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완전히 정상국가로 만들어야 하겠다는 그 깃발을 든 것입니다.
자, 이 좌파들은 지금 정권을 우리한테 뺏겼는데 이제 우리가 완전 이긴 게 아니고 네.
예. 네.
결국은 대한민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데 네. 이것은 쟤들은 조직적으로 마포에 있는 성미산 마을에서 대한민국 삼천오백육 개의 마을을 공산주의로 만들려고 지도자를 양성을 해서 그 지도자들이 지금 다 마을에 침투가 돼서 마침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오십 년도까지 남로당이 대한민국의 마을을 점령한 이 상태로 지금 다 장악을 하려고 계속 밀고 나가는데 다음 시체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미산 마을. 그렇습니다. 네.
잘 보십시오. 자, 이것이 뭘로 보입니까? 시체입니다. 이 사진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이 사진이 왜 생겼는가?
예. 여러분, 육이오 전쟁이 군인들끼리 싸운 전쟁으로만 아십니까? 아닙니다. 마을에서 좌파 주민과 우파 주민끼리 사상전을 벌였던 그 참혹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요, 북한군이 내려왔을 때 마을에서 북한군을 그렇게 좌파 주민들은 북한군과 합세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마을에 있는 우파 주민들을 샅샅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체포를 해서 인민재판을 통해 처형하기도 하고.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시체 구덩이 육천 명이 되어 있잖아요. 대전 형무소에서 육천 명을 죽인 사람이 북한군이 죽인 게 아니고 이 자, 이 마을 안에서 평소에 뭐 삼촌, 고모, 오빠, 언니 하면서 사이좋게 살던 사람이 육이오가 일어나니까 자기 마을 안에 있는 우파 국민들을 잡아다가 바로 여기다 형무소에다 가둬서 결국 이렇게 처형된 사건이요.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보세요.
맞습니다.
다음 사진. 자, 이거는 뭡니까?
이미 인천 상륙작전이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그렇지.
북한군은 북으로 올라갔습니다.
음.
올라갔으니까 북한군은 없는 거죠.
음.
물론 일부 빨치산도 남아있긴 했지만 그 다음에 올라가자마자 남한에 있는 그 북한을 도왔던 좌파 주민들이 이제 이 우파 주민들을 그냥 집단 학살한 현상들이 곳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요약하자면 인민군이 남한에 한번 왔다가 간 뒤에
네. 뒤에
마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인민군을 도와서 빨갱이 짓을 한 것을 우파 마을에 있는 사람이 알기 때문에 이 우파 국민들을 싹 쓸어 죽여야 자기들의 범죄 행위를 감출 수 있다.
예. 알죠? 증거인멸을 하려고.
증거인멸할 수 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육이오 전쟁 일어나기 전에도 이 짓을 했고 음. 일어난 후에도 결국 우파 국민들을 이렇게 시체에다가 구덩이에다가.
그 구덩이, 그 다음에 우물가, 개울가, 방공호 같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곳에서는 곳곳에서 이런 집단 학살극을 자행했습니다.
음. 자, 다음 사진. 자, 이건.
자, 이것은 전주에서 일어난 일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이거는 경남 진주에서 일어난 집단 학살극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육이오 전쟁 북한군이 올라간 이후에 일어난 이 집단 학살극 중에 가장 많은 피해자가 났던 데가 어디냐면 전라남도입니다.
음.
그 중에서 영광군인데요. 음. 이만 명 이상이 집단 학살이 일어났다.
아니, 그런데 전라도가 제일 그 인민군에게 제일 많이 저, 아니, 저 공산주의 마을의 좌파들에게 거의 뭐 한 면이 어떤 건 절반, 이만 명 가까이가 살해됐는데, 근데 왜 전라도가 지금 좌파가 돼 있을까?
피해를 당한. 예. 예.
요 사진을 설명해 주세요.
아, 왜냐, 예, 왜냐하면은요.
네. 어.
지금 제가 그 영광군의 염산면 가장 피해가 많았던 염산면에 갔습니다.
음.
염산교회에 칠십칠 명이 학살을 당했는데요.
음.
상상도를 보니까요. 음. 북한군이 학살한 것처럼 그림을 그려놨더라고요.
아하.
그런데 사실은 그래서 제가 북한군이 죽였습니까? 하니까 아니요. 누가 죽였습니까? 마을에 있는 좌파 주민들이 죽인 겁니다. 그래놓고 북한군이 죽인 것처럼 그려놨어요.
피하여 어.
그러면 여기에 관람 온 사람들이나 북, 지역에 있는 주민들은 아, 북한군 나쁜 놈들이네. 예, 주, 교회 교인들을 이렇게 많이 학살하고 올라갔구나 생각하지만 실제는 누구라고요? 바로 그 지역에 있는 좌파 주민들이 죽인 겁니다.
자, 음.
그래서 이걸
자, 다음 사진. 자, 보세요.
자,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뭐냐면 시월 일일 날 이제 국군이 북한으로 올라가고 미군도 올라갔죠. 전세가 역전됐으니까. 올라갔는데 가보니까 북한 전역에 수많은 시신들이 곳곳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음. 평양에서 발견된 시신이고요. 그 다음에 흥남이라, 함흥이라든가 이런 곳곳에서도 시신이 발견됐는데 가장 많이 발견된 데 중에 하나가 함흥입니다. 이만 구 이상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함흥교화소와, 그러니까 지금은 교도소죠. 거기는 칠백 구의 시신이 발견됐는데 우물이 네 개 있는데요. 그 중에 철사줄로 묶인 채로 단무지 담그듯이 우물에서 이렇게 차곡차곡 쌓인 시신을 건져냈더니 삼백 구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사진.
자, 그리고 그 함흥 북쪽에 있는 동굴이 많았는데요. 그 동굴에서 있는 시신들을 다 꺼냈더니 이만 구 이상이 나왔는데. 그런데 거기에는 어떻게 죽였나 했더니 바로 그 지역 인근에 있는 사람들 우익들을 잡아다가 그 동굴 안에 넣어놓고 수류탄 까고 그 다음에 다이너마이트 터뜨려가지고 출입구를 봉쇄해서 질식사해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죽은 것이냐 해보니까, 조사해보니까 음.
음.
북한군이 후퇴를 하면서 이제 국군과 유엔군이 올라오니까 음. 북한군이 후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후퇴하면서 음. 바로 북한의, 에, 북한 그, 그 정권, 정권이 음. 바로 마을에 있는 우파 주민들을 다 죽이라고 지시하고 음. 올라갔습니다. 죽이고 올라갔습니다. 음. 왜 죽이, 죽이라고 지시를 했느냐 하면 음. 북한 내에도 기독교인들 우파 주민들이 많았잖아요. 음. 그 사람들은 놔두면 음. 국군과 유엔군에 오면 합세할 거라고 보고 음. 그들의, 그들과의 협조를 차단하기 위해서 다 삭살하고 올라가라고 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죽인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지나간 이런 사진들이 뭐 수백 장이 있다 그러는데, 이 시체 사진이.
맞습니다. 네.
근데 지나간 사진은 지난 거지.
네.
왜 이것이 지금 다시 대한민국이 마을이 다시 또 좌파 애들한테 점령당했다.
네.
네. 왜 그런 근거로 말씀하십니까?
아, 제가요, 음. 이천이십일 년도 음. 이월, 일월 이십구일 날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의원이 발의, 대표 발의했던 주민자치기본법, 이, 그 법, 법, 법이 이제 발의가 됐는데 그걸 보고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만약에 이 법이 통과된다면 음. 대한민국의 읍면동 삼천오백육 개입니다. 지금 음. 읍면동은 좌파들이 완전히 장악해서 음. 권력과 돈을 장악해서 주민들을 완전히 포섭해서 음. 좌파 영구 집권 체제를 구축할 거다.
음.
이래 되면 대한민국은 이제 자유민주주의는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제가 실제 그 책을 만들어가지고 얼마나 급했던지 혹시나 이 법이 빨리 통과될까봐 팔 일 만에 책을 만들어가지고요. 사실 강의하러 다녔습니다. 명동성당에 제가 강의를 갔습니다. 갔더니 강의 딱 끝난 후에 어떤 팔십 대 먹은 할아버지가 딱 나오시더니 그러더라고. 부들부들 떨면서 있잖아요. 오늘 선생의 강의를 듣고 보니 내가 육이오 전쟁 때 겪었던 일이 생각이 난다. 나는 서울에 있으면서 피난을 못 가가지고 집에 있었는데 바로 우리 옆집이 인민위원회 사무실이었다. 음. 여러분 인민위원회 아시죠? 그러니까 북한군이 내려와서 바로 행정, 우리 동사무소와 같은 게 인민위원회입니다. 음. 있는데 거기서 그러니까 이제 그 인민위원회 관계자들이 동네에 있는 우익들을 다 잡아다가 체포해가지고 음. 인민재판도 거치지 않고 그 사무실에서 바로 무단 처형하는 걸 수도 없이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결국은 이제 문제 제기만 하면 안 되니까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이제 그 교수님이 네.
네.
우리도 대항을 해야겠다 해서 삼천오백육 개 마을이 좌파로 지금 넘어가서 다시 이런 시체 사진을 또 만들기 직전까지 왔는데 반드시 옵니다. 보세요. 내가 왜 이 운동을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아니, 정권 교체했고 윤석열 대통령 만들어 놨으면 이제 목사님은 목회자로 돌아가세요. 나한테 수없는 댓글이 와요. 그동안 고생하셨어요. 이제 정치가들한테 맡기고 돌아가세요. 그래도 내가 돌아갈 수 없는 이유는 왜 그러냐. 잘 들어보세요. 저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인정해 주십니까? 선지자는 지나간 일을 해석하는 걸 선지자라고 하잖아요. 앞으로 되어질 일을 먼저 보고 국민들과 해외 동포들에게 경고하는 게. 그럼 뭘 경고하느냐? 자, 이 상태로 앞으로 한 삼 년 정도 가면 최소한 광주 사태, 광주 사태가 기다리고 있어요. 광주 사태는요, 그렇게 떠들어봤자 백오십 명밖에 안 죽었어요.
들어보세요. 지금 우리나라의 근대사에 삼십 년 사이에 광주 사태 때문에 이 나라가 보통 시끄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 일어날 광주 사태는 장소가 광주에서 안 일어나요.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해요, 안 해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다음에는 한반도로 오게 돼 있어요. 잘 들으세요. 선지자의 말을 잘 들으라고. 우크라이나는 왜 전쟁이 붙었느냐? 거기는 종족이 러시아 계열이 슬라브족이 절반이야. 또 유럽 쪽이 절반인데 서로가 러시아로 가자, 유럽으로 가자, 나토로 가자. 그래서 일어난 전쟁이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인데, 그러면 다음에 한반도에서 일어날 전쟁은 광화문에서 일어납니다. 광화문에서 최소한 광주 사태 아니고, 광주 사태는 육이오를 방불하는 내전 상태가, 북한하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한국 안에서의 내전이 광화문에서 최소한 십만 명 이상은 죽을 겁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앞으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총재님을 모시고 전국을 자유마을로, 그래서 삼천오백육 개를 자유마을로 우리는 구축하고, 내가 미국에 오면서 숙제를 냈어요. 자유마을 삼천오백육 개 대표님들한테 내가 미국 갔다 올 때까지 한 마을당 오천 명씩을 조직하라. 내가 숙제 안 해놓으면 내가 가서 내가 가만 놔둔다. 내가 숙제 내놓고 왔는데, 그래서 이 위기를 우리는 극복해야 되고, 우리는 거꾸로 우파들은 보면 항상 수비하다가 끝나버려요. 수비하면 안 돼. 이번에는 우리가 공격적으로 반드시 북한을 해방시켜야 돼. 자유통일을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외, 해외는 우리가 교민청으로, 해외도 보니까 절반 절반이야. 전혀 모르고 사기당하는 사람들이 절반이고, 특별히 목사님들. 오늘 저희들의 이 설명을 유튜브로 듣고도 또 목사님들이 침묵하는 사람들은 당신은 교회 붙잡고 밥 먹고 사는 사람이야. 목사 사표 내라고. 응? 조국이 없는 여러분 교민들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래서 해외는 교민청으로, 한국은 자유마을로, 우리는 일 년 안에 끝장을 내어서 자유통일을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마지막 마무리 발언해 주세요.
네.
지금 음, 아까 목사님께서 광화문에서 엄청난 피를 보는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반드시 마을에서 마을 마을마다 내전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당연히.
지금 육이오 전쟁은요, 바로 그랬습니다. 남침을 하자 말자 바로 북한군이 점령하는 곳곳마다 뭐가 일어났습니까? 마을 내전이 일어나서 피를 봤습니다. 왜냐하면 극단적 상황이 벌어지면 그때까지 그전까지만 해도 형님 아우 하던 목사님께서 형님 아우 동생 친밀하게 하던 사람이 사상을 딱 드러냄과 동시에 표변해버려가지고 엄청난 피를 보게 되는 겁니다. 사상전은 그 정도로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것은 우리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동안에 사실은 별로 위기의식을 못 느끼고 뭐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잘 지켜지는 줄 알고 일부만 광화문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유마을 운동을 하면서요, 제가 마을에 가서 강의를 했더니 실제 대한민국 위기 상황, 적화된 상황이라는 걸 설명하고 마을 상황이 지금 어떤지를 설명해 주니까 그분들이 정말 뛰쳐나와 막 그냥 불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교민사회에 와보니까요, 불이 안 일어나고 있어요.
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음.
지금 우리가 조직만 하라고 했더니 안 되는 겁니다.
음.
뭘 해야 된다고요? 지금 대한민국의 체제 위기 상황, 음. 사상전의 본질을 설명해줘야 부-, 교민사회가 불이 일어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교민 이청 산하의 이 조직이 활성화되려면 음. 사상전의 이 위기의 본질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전파해주는 노력을 가속적으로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박수하겠습니다.